안녕하세요, 스포트입니다. 네, 역시나, 네, 다행히 여름의 약속 이벤트 교환 수령 정정 안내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줄었답니다. 아니, 왜 진작에 이렇게 하면 될 것이지 왜 욕을 먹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줄었네요. 네, 파티사답지 않게. 그래서 게임 이벤트 또 새로운 게 나왔죠. 몸의 제작 미션. 이번 제작은 뭐냐? 어, 영탁의 선시작? 이건 뭐지? 처음 보는데요. 뭐 저 안 만들어 상관없겠죠? 음, 아무튼 아, 본 것도 없고 저거 만들어내 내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게 언제부터냐 하면 언제부터지? 아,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이네요. 자, 그럼 니키 들어서 여름의 약속 해봅시다. 뭔가 산뜻한데, 아니 근데 파티사는 진짜 계절 감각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지금 가을 다 될 판에 왜 여름 약속이라는지. 팔월 팔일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아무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심사하는 거죠. 감기 걸린 날, 아니 감기 걸린 날 이거죠. 자, 어, 설마 이걸 했겠어? 외출걸? 자, 오, 뭔가 특이하네요. 그 안녕, 여름의 약속 스타일링 대회에 온 걸 환영해. 너의 직감 믿어봐. 그럼 아이스크림 내 거야. 아이스크림 먹기 감기 걸린 날. 망토 같죠? 자, 아이스크림 다섯 개. 네, 녹차 맛밖에 안 주네. 자, 교회 나들이 이거겠죠? 설마 드레스를 입고 나들이 가지 않겠지? 멘트 똑같네요. 바닷가 여행 이거 있죠 설마? 어, 역시 이거 맞네요. 네, 선택하면, 네, 선택이 잘해야 되죠. 이거 같은데? 어, 아니네? 음. 자, 품위 있는 숙녀. 보물 같다. 아닌가? 아, 좀 어렵네요 이제. <laughs> 이제 어렵네요. 이거죠 이건 당연히. 이렇게 쉬운 거 나오면 좋은데. 바티의 여왕 이거죠 왼쪽. 자, 두 번 나왔는데 애매하다. 역시 이거. 자, 마지막 품위의 숙녀 이거죠. 검은 색깔. 근데 사파이어 머리를 하고 있네. 오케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십육 개죠. 뭐랄까요, 둘 다 마음에 드는데 전 이게 낫네요. 자, 사십육 개니까 뭐 금방 모으겠네. 하나는 하나 무조건 모으겠네요. 저 이렇게 썬데 아이스크림 했습니다. 화려한 여름이 전 더 마음에 드네요, 성숙한 것보다. 네, 이벤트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덥죠 여기서 할게. 그냥 선택만 잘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헷갈리는 것도 있지만, 네, 루비 더 섞어볼까? 아무튼 뭐 선택하는 거니까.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